반갑사마 하하하하 웅사마입니다. 하. 자, 쉬운 자존감 올리기 제4편입니다. 그 전 시간에 풍선의 비유를 드렸잖아요. 풍선이 지금 여러분께서 자존감이 혹시 떨어지셔서 계시다면 걱정하지 마시라 제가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따봉입니다. 따봉. 자, 좀 옷 좀 다듬고요. 음. 자, 풍선이 원래는 풍만했는데 여러분들께서 살아가시면서 이리저리 치이고 스트레스 받고 뭐 돈 걱정, 미래 걱정, 불투명한 미래 이런 거 걱정으로 자존감이 많이 내려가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풍선이 원래 여러분들께서는 전 지구 80억 인구 중에 유일한 마스터피스, 유일한 하나의 독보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계시면은 참 쉽다 하는 겁니다. 80억 인구 중에 종교가 있으신 분은 뭐 신께서, 종교가 없으신 분께서는 대자연께서, 또는 뭐 여러분 자신을 신으로 생각을 하시든지, 여러분 자신을 뭐 신으로 생각하시든지, 아니면 뭐 대자연이라고 생각하시든지, 유일한 창조의 근원이라고 생각하시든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셔서 여러분들께서는 80억 인구 중에 유일한 마스터피스, 독보적인 존재다. 그리고 여러분의 세상에서는 여러분이 주인공인 겁니다. 뭐 누구 다른 사람, 대통령, 뭐 장관, 차관, 뭐 국회의원, 국무총리, 뭐 심지어 저도 아니고요. 여러분이 강연을 하는 저도 아니고 여러분 세상에서는 여러분이 주인공이고 유일한 주인공이세요. 다른 사람들은 다 조연, 뭐 엑스트라예요. <laughs> 여러분께서 그렇게 소중한 존재다라는 거 자존감을 딱 회복을 하시고, 풍선처럼 이 불면은 이 풍선이 지금 자존감이 내려간 상태라면은 원래는 여러분이 굉장히 우수하시고 소중한 존재의 풍선이 풍만한데 이것이 바람이 빠져가지고 풍선이 바람에 빠져가지고 쪼그라들었어요. 작게 쪼그라들었어. 자존감이 내려가 있는 거예요, 밑으로. 그래서 다시 불어주면 된다. 불어주는 것이 제가 가장 쉬운 방법 얘기 드렸지, 80억 인구 중에 여러분들께서 유일한 경쟁자가 없는 마스터피스 하나의 존재라는 것을, 이것을 딱 인지를 하고 계시면은 흔들리지 않고 자존감이 많이 회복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물론 이것이 하루아침에 바로 되는 분이 계시고 3일 만에 계시는 분이고 3달 만에 계시는 분인데 이것이 일부러 자존감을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 비교적 쉽게 오른다라고 하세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된다는 말 있잖아요. 자기계발 서적 많이 보셨지만 내가 이것이 어렵다고 생각하면 무한정 어려워져요. 쉽다고 생각하면 쉬워져요, 진짜로. 예, 물론 그것이 누워서 떡 먹기만큼 쉽지는 않을 수 있어요. 뭐 고시 공부 같은 것도 하루 공부하고 뭐 떡 먹기처럼 뿅 하고 합격 이러진 않잖아요. 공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또, 좀 별로 그 조금 공부해서 좀 우수하신 분들께서 <laughs> 공부 조금 하시면 성적이 쑥쑥 오르는 것처럼 각자 이렇게 그 지능이 다르듯이 또 이 자존감 올라가는 것도 이게 능력치에 따라서 바로 쉽게 확 올라가는 분도 조금 서서히 천천히 올라가시는 분도 있으시지만 아무튼 걱정하지 마시라. 자존감은 내가 아무리 어떤 어려운 일을 겪어도 자존감은 다시 회복하면 돼요. 언제든지 회복 가능해요. 여러분들께서 뭐 과거에 이런저런 뭐 여러 가지 상처를 많이 불렀어야 했는데, 저는 저희 부모님이랑 의견 충돌로 싸워가지고 막 접시도 깨지고 유리창도 깨지고 뭐 그 엄마가 경찰 부른 적도 있어요. 제가 아빠랑 심하게 싸워가지고 <laughs> 뭐 좀 부끄러운 일이긴 합니다만 그런 적도 있고, 또 30년 동안 강박증, 우울증, 공황장애를 겪기도 하고, 또 저 말고라도 오프라 윈프리 아주머니 알고 계시죠? 외국의 그 흑인분 여성분 계시잖아요. 그분께서 어릴 때 사촌에게 성폭행을 당하고 강제 임신을 당해가지고 자신을 그리고 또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수많은 남자들의 이렇게 육체적인 관계를 탐해 보기도 했는데 그것이 다 부질이 없었다. 그래서 자신이 마치 사람들이 밟고 다니는 카페트처럼 느껴졌다. 사람들이 여기저기 밟고 다니는 먼지 가득한 자신이 카페트처럼 느껴졌다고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도 대부분 알고 계시듯이 오프라 윈프리님께서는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거의 그 추앙을 받고 있고요. 돈도 엄청나게 많은, 몇 천억인지 뭐 1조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돈도 1,000억 이상 엄청나게 많이 버시고 사회헌신도 엄청 많이 하시는 분이시고 오프라 윈프리 쇼로 그 유명하잖아요. 지금은 뭐 은퇴를 하셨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사촌에게 뭐 이렇게 강제 성폭행을 당하고 임신 좀 주제가 잠깐 무겁게 가면 어둠을 알고 있어야 빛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희망의 주제입니다. 이것은 그렇게 성폭행을 당하고 여러분들께서는 그보다 더 아픔을 겪으신 것도 있나요? 물론 각자 개개인 아픔이 이렇게 처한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가장 환경이 가장 힘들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래요. 저도 강박증, 우울증, 공황장애 30년 겪을 동안에는 지금 많이 호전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동안엔 제가 가장 힘든 사람 같았어요. 근데 또 여러분들도 자존감이 내려가셨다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여러분 세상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힘든 사람이었고, 여러분 직장에서는 여러분 직장이 가장 힘든 직장이고, <laughs> 그 다 공평한, <laughs> 물론 저도 제가 다닌 직장이 제일 힘든 직장이었고, 그래도 오프라 윈프리님처럼 또 그리고 어떤 분은 그런 더 힘든 케이스도 있고요. 어떤 분은 그리고 시크릿 끌어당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거기서 보면 뭐 예전에 불황자로 뭐 노숙하던 사람이 그 자신이 시크릿 끌어당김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가셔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시고 지금 아주 크게 성공하셔서 강연하신 분들, 뭐 마약을 팔다가 그 불법적으로 마약을 팔다가 경찰서에 가서 깜빵 갔다가 다시 재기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긍정적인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분도 계시고, 시크릿 끌어당긴 강연의 그 강연자 분들께서 보시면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보다 힘드신 분들도 여러분들보다 이런 분도 계세요. 외국에 제가 조엘 오스틴 목사님 그 책을 좋아하는데요. 자기 개발 또는 종교 서적 분야긴 합니다만은 거기서 나오는 조엘 오스틴 목사님 책에 나오는데 실제로 있었어요. 교통사고를 당하셔가지고 여성분이 두 다리가 좀 안타깝게도 절단이 되셔가지고 밑에 다리가 이제 더 이상 사용하시지 못해서 의족 다리를 평생을 달고 다니셔야 돼서 병원에 가셔서 그 조엘 오스틴 목사님께서 위로를 해주려고 가셨는데 그냥 생글생글 웃고 계셨대요. 그 교통사고로 두 다리가 절단되신 분이 왜 그랬냐고 하시니까 목숨을 잃지 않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리고 비록 두 다리가 없긴 하지만은 내가 이것을 계기로 사회에 헌신하는 마음을 갖게 되어서 더 아픔을, 세상의 아픔을 더 많이 이해하고 사회 헌신의 마음을 갖게 되어서 나는 여전히 행복합니다라고 하였대요. 두 다리가 절단되신 여성분께서. 그 얼마나 따뜻한 마음이십니까? 여러분들께서 혹시 그분만큼 힘드십니까? 오프라 윈프리님 성폭행 당하고 그래도 재기에 성공하시고 두 다리가 절단되셨음에도 죽지 않은 것에 감사하고 평생을 이렇게 의족에 의존하셔서 살아가셔야 되는데 웃음을 잃지 않으시고 희망을 잃지 않으시고 사회에 헌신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그렇게 행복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여러분보다 덜 힘들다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만큼 힘든 분들 환경에 처하실 수 있는 환경분들도 재기에 성공하셔서 되게 행복하고 사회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사회에 헌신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자존감을 회복하셔서 아주 그냥 우수하신 인재 그 빛을 발하시라는 겁니다. 아까 그 전에 얘기 드렸던, 전에 강의에 얘기 드렸듯이 그 아인슈타인 할아버지께서도 그 우수하신 이 과학계의 전설로 남으신 물리학자분께서도 재능을 3%밖에 사용하지 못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럼 하물며 우리들은 얼마나 엄청난 인재들입니까? 엄청난 그 잠재능력. 그래서 내가 잠재능력을 얼마나 내가 잠재능력이 과연 있을까? 이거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 80평생, 이번 생에 80살 평균 수명의 육신의 몸을, 이 뇌도 이 3차원 육신 뇌잖아요. 3차원 육신의 몸을 덮어쓰고 <laughs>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잠재 능력이 있을까 걱정할 것이 아니라, 아, 내가 너무 잠재 능력을 적게 사용하고 하는 거예요. 아인슈타인 할아버지께서도 잠재 능력을 3%밖에 못 발휘하고 가셨음에도 엄청난 위대한 역사적인 과학의 업적을 남기셨는데 여러분들께서도 할 수 있으십니다. 3%만 발휘해도 97%를 발휘하지 못하고 하는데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을 회복하시고 여러분은 80억 분의 1의 유일한 마스터피스 하나의 걸작품, 세상의 걸작품 유일한 only one이라는 것을 따봉 기억하셨으면은 이제 된다는 겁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보다 힘든 환경에서도 그렇게 자존감을 회복하시고 이렇게 하신 분들 많으니까 힘을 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다음 이 시간에 또 연결해서 마지막 쉬운 자존감 올리기 마지막 종합표 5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사마사마 웅사마였습니다. 뿅!